가인과 아벨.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을 낳네. 형 가인은 농부, 동생 아벨은 목자. 두 사람은 하나님께 제사 지내네. 가인의 제사는 믿음 없는 거짓 제사, 아벨의 제사는 믿음 있는 참 제사. 하나님은 아벨의 참제사 받으시고 가인의 거짓 제사 물리치시네. 화가 난 가인이 동생을 죽이자 아벨의 억울한 피가 하늘에 닿네. 하나님의 저주로 도망가는 가인은 정처 없이 떠도는 가련한 신세. 가인이 성을 쌓고 정착하자 그의 후손이 불어나기 시작하네. 아담이 아벨 대신 낳은 셋이란 아들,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네.